사십 대부터는 줄여나가야 할 음식들. 이십 대 때는 괜찮습니다. 한밤중에 야식을 즐겨도 살도 안 찌고 속도 끄떡없었죠. 하지만 사십 대가 되면 다릅니다. 그동안 방심하고 있던 식습관들 조절해야 할 시기입니다. 먼저 도넛 같은 달콤한 간식들 피해야 합니다. 누가 봐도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간 음식들은 피부에 좋지 않아요. 뱃살도 늘어나게 만들죠. 칵테일 음료를 즐겼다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칵테일에는 설탕이 잔뜩 들어갑니다. 재료로 사용되는 리큐어나 탄산음료가 설탕 함유량이 높거든요. 기름 중에는 콩기름을 피해야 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렇다고 과하면 좋지 않습니다. 대신 들기름이나 올리브 오일을 즐기도록 해요. 마지막으로 과일 주스입니다. 가공된 주스는 물론 직접 만들어 마시는 것도 줄이는 게 좋습니다. 어찌됐건 과당이고 과당은 복부 비만을 부릅니다.